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상품은 그렇게 대단한 것은 아니지만 엄청난 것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백견이 부려 일문이라고 하죠. 아그반인가 제가 먹으려고 물을 부어 놓으면 노란 걸레가 다 마셔버려요. 밭축도 먹어버리고요. 자동차도 마셔버리고 배도 마셔버리고 버스도 마셔버리고 큰맘 먹고 비싸게 산네병 생수도 지가 다쳐 마셔버립니다. 하지만 이렇게 속상해하고만 있을 순 없죠. 녀석이 주리를 힘껏 틀어주며 자신의 과오를 깨닫고 모두 실토해버립니다. 세탁기로 빨면 다른 빨래들을 마셔버리긴 하지만 세탁기를 안 마시는 게 어딥니까? 왜이 녀석이 징하다고 하는 건지 보여드리죠. 커피에 첨가되어 카페인이 몸에 싸면 안 좋다는 것을 모두 아실 거예요. 그건 집에서 주로 사용하는 이 걸레도 알고 있는 사실이죠. 하지만 예상했던 대로 이 녀석은 다르답니다. 다 처마셔버려요. 남이 먹던 것까지 다 마셔버린다는 게문제인 겁니다. 인체의 수분이 70%인데 그것까지 쏙쏙 처빠라 마신다는 게 문제예요. 주리를 털어라. 이양상하게 말은 걸레 좀 보세요. 우리 남편 좀 마셔 없애줬으면 좋겠어요 내 살을 마셔 없애주길 원해요 어 제가 사실은 23살인데 노안 피부 좀 마셔줬으면 좋겠어요 런담 옆에 이 친구년을 가아마시고 싶어요 와우 똥싸고 뒤처리할때 노란 걸레를 쓸 바에는 부엌에서 쓰는 치킨타월을 쓰는 게 나을 까요 아니 키친타월인가? 평기 거울 화장품을 처마실 뿐만 아니라 당신 통구만까지 마셔버릴 테니까요 아무튼 이 노란 걸레를 사시면 절대 마르지 않는 파랑 스펀지를 드립니다 그리고 4천원만 내시면 이 모든 것을 드리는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어요 하지만 기간은 1995년까지였다는 거 저는 그 아쉬움을 이해하기 때문에 두 개로 사시면 두 개를 더 드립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신제품이 나오네요. 이름하여 주황 걸레입니다. 노란 걸레를 손으로 사용하다가 손의 수분이 모두 사라졌다는 컴플레인이 들어와서 신제품을 만든 거예요. 하지만 이회용이에요또 다른 기능을 보여드리죠. 저기 철가루가 보이시나요? 자석 기능이 있다는 게 신기술이에요. 세상에 자석 기능이 있는 걸레가 어디 있습니까? 사실은 어제 회식 자리에서 술임을 했는데 사장님이 졌어요. 운전에 회사를 걸었거든요. 그래서 원래 20달러에 팔려고 한이 걸레를 프리, 바로 무료로 드리기로 했습니다. 미친 사장! 자, 여기서 이벤트. 여기서 정말 굉장히 뜬금없지만 깜짝 퀴즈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문제요. 맞추시면 창틀에 있는 먼지를 드립니다. 1 0이8 0 0 7 8 6 7 0 1 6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집에서 정답을 외쳐 주세요. 그러면 회사를 드립니다. 사로미 하지만 이것도 기간은 1995년까지였다는 거. <웃음> <웃음> 감사합니다.